오늘 이 이야기는 누군가를 미워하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살다 보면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서로 선을 넘게 되는 순간이 있다는 걸 조용히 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도심 외곽의 작은 아파트. 이 집에는 김정순 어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70을 넘긴 나이였지만 손은 아직 야물었고 아침마다 집안을 말끔히 정리했습니다. 몇 해 전 아들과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 그때 며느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손주도 봐주시면 좋고요. 같이 살면 서로 편하잖아요. 말은 다정했고 표정도 부드러웠습니다. 아들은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정순 어머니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혼자 사는 게 편하긴 했지만 가족이라는 말 앞에서는 마음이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동거였습니다. 어머니는 손주를 품에 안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돌봤습니다. 밥을 해주고 유치원 등하원을 맡고 밤에는 아이가 잠들 때까지 곁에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고마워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들도 어머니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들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당연함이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손주는 자라났고 이제는 어머니 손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부터 집안의 공기도 달라졌습니다. 말수가 줄고 눈길이 어머니를 비켜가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순 어머니는 아직 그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쪽에서는 알 수 없는 서늘함이 조용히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말이 나옵니다. 어머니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한마디가요. 손주가 초등학교에 들어간 뒤부터였습니다. 아침마다 분주하던 집안이 조금씩 한산해졌습니다. 아이 혼자서도 가방을 메고 나설 수 있게 되자 어머니의 하루도 자연스럽게 비게 됐죠. 김정순 어머니는 여전히 같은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아침밥을 차리고 반찬을 정갈하게 담았습니다. 예전처럼 고맙다는 말은 들리지 않았지만 그래도 가족이 먹는 밥이라 생각하며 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의 말투가 달라진 건 아주 사소한 순간부터였습니다. 부탁이 아니라 지시처럼 들리는 말, 설명이 아니라 통보에 가까운 말들이었죠. 어머니, 요즘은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처음엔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이 든 자신을 생각해주는 말이라 여겼죠. 하지만 그 말 뒤에 이어지는 말들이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집이 좀 좁잖아요. 아이도 크고요. 아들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신문을 넘기며 듣고만 있었습니다. 그 침묵이 어머니에게는 말보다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며칠 뒤 며느리는 조심스러운 얼굴로 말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그 조심스러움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이제는 따로 사시는 게 서로 좋을 것 같아요. 김정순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표정은 최대한 지켰습니다. 손주가 크니까요. 며느리는 그렇게 덧붙였습니다. 마치 아주 합리적인 이유인 것처럼요. 어머니는 그날 밤 잠을 쉽게 이루지 못했습니다. 함께 살자고 했던 말, 서로 편하자던 약속, 그 모든 말들이 머릿속에서 조용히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어머니는 결심합니다. 화를 내지 않기로, 울지 않기로, 대신 이 부부에게 함께 산다는 것의 의미를 제대로 알려주기로 말입니다. 김정순 어머니는 다음 날 아침도 평소처럼 일어났습니다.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식탁을 정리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아들과 며느리는 어머니의 표정을 살폈지만 특별한 변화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묻지 않았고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 침착함이 오히려 부부를 조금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며칠 뒤 어머니는 말을 꺼냅니다. 목소리는 낮고 차분했습니다. 그래, 너희 말이 맞다. 그 한마디에 며느리는 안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갈등이 이렇게 쉽게 끝났다고 생각한 듯 했습니다. 어머니는 그날부터 조금씩 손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손주 등하원도 집안일도 하나씩 내려놓았습니다. 대신 자신의 방에서 조용히 시간을 보냈습니다. 부부는 처음엔 편해 보였습니다. 집이 한산해졌고 자기들만의 리듬이 생겼죠. 하지만 그 편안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이를 데리러 가야 하는 시간, 급히 회사를 나서야 했고 저녁밥은 자주 늦어졌습니다. 집안에는 이전과 다른 피로가 쌓여갔습니다. 어머니는 그 모습을 말없이 지켜봤습니다. 도와주지 않았고 간섭하지도 않았습니다. 부부가 직접 느끼도록 시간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어머니는 조용히 말합니다.
이번 주말에 이야기 좀 하자. 그 말에는 원망도 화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부부는 왠지 모르게 그 자리가 가볍지 않으리라는 걸 느끼고 있었습니다. 주말 저녁 식탁에는 세 사람이 마주 앉았습니다. 평소와 같은 자리였지만 공기는 조금 달랐습니다. 말소리 하나 없이 숟가락 소리만 조용히 들렸습니다. 김정순 어머니는 먼저 밥을 내려놓았습니다. 손을 무릎 위에 올리고 천천히 숨을 고른 뒤 입을 엽니다. 같이 살자고 했을 때 나는 손주가 예뻐서 온 줄 알았다. 말투는 차분했습니다. 책망도 아니었고 억울함을 쏟아내는 말도 아니었습니다. 사실을 하나씩 꺼내는 목소리였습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말을 이어갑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 내 자리는 점점 작아졌더라. 필요할 땐 가족이고 필요 없을 땐 방을 비워야 하는 사람이 됐구나. 며느리의 손이 미세하게 떨립니다. 아들은 입술을 꾹 다뭅니다. 어머니는 그 반응을 보며 목소리를 더 낮춥니다. 나는 너희한테 짐이 되려고 온 게 아니다. 함께 산다는 건 서로의 시간을 존중하는 거다. 잠시 침묵이 흐릅니다. 어머니는 다그치지 않습니다. 변명을 막지도 않습니다. 그저 기다립니다. 그 침묵이 부부에게는 더 크게 다가옵니다. 말하지 않아도 무엇을 잘못했는지 스스로 떠올리게 만드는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나가라는 말을 들었을 때 섭섭했지만 화부터 내지 않은 이유가 있다. 너희도 한 번쯤은 느껴봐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 말의 의미를 부부는 아직 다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 자리가 단순한 이별 이야기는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날 밤 김정순 어머니는 조용히 방에 들어가 작은 가방 하나를 꺼냈습니다. 옷 몇 벌과 통장, 그리고 손주 사진 한 장. 아무 말 없이 문을 닫고 나왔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부는 어머니 방이 비어 있는 걸 보고 그제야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어머니, 엄마. 전화는 받지 않았고 메시지도 없었습니다. 그제서야 며느리가 말합니다. 설마 진짜 나가신 거야? 그 순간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에게 했던 말들이 하나씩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이제 손주도 컸으니까 방이 좀 필요해서요. 며느리의 얼굴이 점점 굳어집니다.
편하자고 했던 말들이 얼마나 잔인했는지 그제야 느껴졌습니다. 어머니는 도시 외곽의 작은 임대주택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혼자 밥을 해먹고 혼자 TV를 켜고 혼자 잠자리에 들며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 참기만 했구나. 그래서 가벼워졌구나. 며칠 뒤 어머니는 아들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나는 괜찮다. 너희도 한번 생각해 보거라. 같이 산다는 게 뭔지. 그 문자를 읽은 순간 아들은 눈물이 났습니다. 처음으로 집에 어머니가 없다는 사실이 가슴에 내려앉았기 때문입니다. 부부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우리 너무했지? 편한 것만 생각했어. 며느리는 고개를 숙입니다. 어머니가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마음을 안 썼어. 며칠 후 두 사람은 어머니를 찾아갑니다. 작은 방, 소박한 식탁. 어머니는 놀라지 않습니다. 이미 올 걸 알고 있었다는 듯 차분히 맞이합니다. 아들과 며느리는 그 앞에서 나란히 섭니다. 그리고 먼저 고개를 숙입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못 생각했어요. 변명은 없었습니다. 핑계도 없었습니다. 그저 인정이었습니다. 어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두 사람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엽니다. 사람은요, 필요할 때만 가족이면 안 된다. 같이 산다는 건 편할 때만 곁에 두는 게 아니다. 그리고 덧붙입니다. 내가 나간 건 복수가 아니다. 너희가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스스로 보게 하고 싶었을 뿐이다. 며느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집니다. 다시 같이 살고 싶어요. 이번엔 어머니가 중심인 집으로요. 아들도 고개를 끄덕입니다. 엄마, 이번엔 우리가 맞추겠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생각하다가 천천히 미소를 짓습니다. 그래. 그럼 다시 해보자. 가족답게. 거실에서 손주와 함께 웃고 있는 어머니. 이번엔 아들이 먼저 물을 따르고 며느리가 먼저 자리를 정리합니다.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속으로 말합니다. 이제야 같이 살아도 되겠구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족이란 언제 어떤 순간에 가장 조심해야 할까요? 오늘 이야기가 잠시라도 우리 삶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